드라이브 오일통인데 이 탱크 안에 삼분의 일 정도만 부으셔야 돼요. 삼분의 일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다 넘칩니다. 드라이브가 쉽게 말하면 세 가지 분류로 쪼개집니다. 하나는 transom, 하나는 드라이브 상부, 하나는 드라이브 하부. 상부 하부로 조합된 게 드라이브예요. Stern drive. 상부는 감속 역할을 해주는 기어가 들어가 있고요. 이제 하부는 이 프로펠러를 돌리는 구동축이 들어있는 부분이 하부예요. 상부, 하부가 쪼개져 있고, 하나는 transom이라고 했죠. 네. 엔진하고 드라이브를 중간에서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transom이에요. 이게 지금 transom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두 가지인데 이 구동축 축에 대한 전동, 전달을 해주기도 하고요. 동력 전달의 중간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 배 선체의 누수 누유를 잡아주는 역할도 해요. 얘가. 이 transom이 깨지거나 박살나거나 그러면 여기로 물 다 들어오고요. 지금 이, 이거 보이세요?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트림 펌프라고 해요. 트림 펌프. 우리 드라이브를 올렸다 내렸다 해주는 펌프예요. 트림 각도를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펌프입니다. 이 펌프에 오일이 들어가는데 이 오일은 두 가지 중에 하나 넣으시면 돼요. 하나는 일반 유압 작동유, 유압 작동유를 넣으시든지, 안 그러면 차 엔진이나 차 부품 상사를 가시면 파워 스티어링 오일이라고 있어요. 차 핸들 움직이는 오일, 파워 스티어링 오일을 넣으셔도 돼요.
네. 아,
그 둘 중에 하나를 넣으시면 됩니다. 보충은 여기 보면 min하고 max가 써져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어떻게 넣으시, 확인을 하셔야 되냐면 드라이브를 완전히 다 내려놓은 상태에서 확인하셔야 돼요. 드라이브를 완전히 다 내리면 실린더에 있는 오일이 다시 탱크로 돌아오잖아요. 돌아온 상태에서 찍어야지, 다 올려놓은 상태에서 어 오일 없네 하고 오일 보충했다가 드라이브 내려버리면 다, 다 흘러요. 다. 드라이브를 완전히 다 내려놓은 상태에서 오일을 찍어 보셔야 돼요. 이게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min까지만 있으면 됩니다. max로 올라가면 나중에 드라이브가 열을 발생을 하는데, 드라이브가 열을 발생하게 되면 이 오일도 약간 온도가 올라가거든요.
음,
그러면 오일이 온도가 올라가면 이게 퍼지잖아요.
네.
그러면서 예, 올라와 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min까지만 있으면 돼요. 이제 뭐 양옆에 이쪽에 레버 있죠. 예. 이게 원래는 저 위에 상단부의 브릿지에서 트림 펌프를 작동을 하게끔 돼 있는데, 혹시나 긴급 상황 시에 여기서 올리기 위해서 여기 레버가 하나 달려 있어요. 이거를 올리면 올라오죠? 이게 수동 레버가 있다는 것만 확인하시고 나중에 긴급시나 점검시에 여기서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 돼요. 이게 뭐냐면 드라이브 오일이에요.
아, 그게 드라이브.
네, 이게 드라이브 오일이에요. 드라이브 오일통인데 이 탱크 안에 삼분의 일 정도만 부으셔야 돼요. 이게 완전히 다 때려졌을 때 보충하셔도 되고 지금 보충하셔도 되는데 이 탱크의 삼분의 일까지만 부으셔야 돼요. 삼분의 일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다 넘칩니다. 왜 그러냐면 운행을 하게 되면 드라이브에 있는 오일이 온도를 많이 받거든요.
네.
거의 좀 팔십 도, 구십 도까지 올라가요. 음. 오일 온도가. 오일 온도가 팔십 도, 구십 도가 올라가면 오일 자체가 팽창을 하면서 이 탱크 위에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 절반 정도 부으시면 다 넘쳐버려요. 무조건 삼분의 일까지만 부으시면 돼요. 여기 호스가 또 있는데 이 안에도 드라이브 오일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이 안에도 들어있거든요. 이게 뭐 하냐면 가운데 여기 transom 안에 샤프트가 있는데 그 샤프트 윤활을 해주는 역할을 이 오일을 해요. 그래서 이 안에도 드라이브 오일이 들어있는데 이걸 좀 끌어내면 오일이 튀어나올 거예요. 에어 빼는 구멍인데 이 밑에 이 플레이트가 붙는 면 밑쪽 아래쪽으로 오일이 많이 셀 거예요.
만약에
만약 문제가 생기면. 이거는 이제 스티어링 펌프라고 하거든요. 핸들 좌우로 움직이는 펌프인데 이거는 어떤 오일을 쓰시면 되냐면 파워 스티어링 오일. 지금 오일 보면 요 정도 있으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닦아놨거든요.
네.
여기서 고여 올라오는지를 보시, 봐주시면 돼요.
네.
지금 닦아놨으니까 고여 올라오 주시는 거 봐주시면 되고, 자, 이건 유니버설 조인트라고 하는데 보통 차 밑에도 이게 들어가거든요. 차의 엔진의 미션 뒤쪽으로 해갖고 이 유니버설 조인트가 들어가요. 이게 구동 역할을 하는데 보통은 센터링을 어느 정도 얘가 잡아줍니다. 크로스 베어링이 좌우 앞뒤로 위아래로 움직여주면서 센터링을 어느 정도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 구동을, 축구동을 연결해주는 역할도 해요. 특히나 이거는 지금 길잖아요.
예.
드라이브하고 원래 엔진하고 맞닿아야 되는데 맞닿는 부분이 아니고 가운데 빈 공간이 생겼기 때문에 유니버설 조인트를 사용하는 거예요. 음. 아무리 잘 맞췄다고 한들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여유가 센터링이 틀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크로스 베어링이에요.
음.
가끔 여기에다가 구리스 한 번씩 넣어주세요.
네.
주입기로. 여기 가운데랑 여기랑 여기랑.
아, 그냥 겉에 바르는 게 아니고.
아니요, 눌러서 이게 건이 있어요.
네.
주입기가 있어요.
아,
주입기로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저기 뒤에.
예. 네.
예, 그거. 그것까지 해갖고 그 베어링 자체에 오일이 있어야, 그 구리스기가 있어야 나중에 윤활이 잘 돼요. 예?
네.
그거 한 번씩 채워주시면 됩니다. 예? 저 뒤에도 베어링이 들어가거든요. 거기에. 예, 지금 여, 옆에서 보시면 검정색으로 보이죠. 커버가 보이죠. 검정색 커버.
여기 말씀.
아니, 선 밑에. 예, 거기 검정색 커버 보이잖아요.
아, 네네네.
그게 베어링이에요.
음.
그 베어링의 윤활 역할을 해주는 게 거기 위에 구리스 주입기예요.
그게 구리스를 넣어주셔야 베어링 윤활이 되면서 별 문제 없이 잘 돌아요. 예?
이걸 풀어가지고 뭐 어떻게 넣으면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 위에 구멍 있잖아요. 아까 손 찝은데. 예. 그게 주입기를 꼽는 게 있어요. 거기다가 주입기를 꼽으신 다음에 주입기를 손으로 이렇게 꾹꾹 누르시면 안으로 들어가요. 삐져 올라오거나 옆으로 치고 나오거나 그러면 그때 빼시면 돼요. 예. 이게 뭐냐면 breather 필터예요. 이 필터가 막히게 되면 연소가 안 좋아지고 그래요. 이거 갈 때는 육백 시간에 한 번씩.